와우! 황금 구독카드!
제이나!
전사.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후회하게 해드리죠.
그냥 들고 갑시다. 아노말로스. 그냥 바로 낼 거라서. 얼방 두 장이 놓을 수가 있어서 이거 늑조디 할 수 있어서 안 때립니다. 왜 영웅 능력 안 써요? 전투경로 각이요.
Job's done.
자, 얼방 하나 걸어놨고. 굴? 드로우 좀 봅시다. 아, 또 있어, 구울이? 아니, 그냥 구울이 빠졌기 때문에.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뭐? 어둠의 형상?
입찰해도 될까?
어둠의 형상.
크툰님께 내 피를.
뭐야, 크툰이었네요? 크툰이었어?
아, 근데 너무 너무 많이 때려야 돼.
글쎄요.
불균형이 맞는 것 같아. 크툰 피를 너무 많이 줘.
승부다.
갑시다. 구울도 두 개 빠져서 여기 1짜리 하려면 뭔가 카드 빠져야 돼요. 도끼 빠지거나.
마침내 저주에서 풀려났어요.
아이 미친! 아, 뭐하는 짓이야! 그래도 이거 다행이다. 그나 콜다라 아니라서 다행이다. 콜다라였으면은 돌로 가는 각이었는데 박밀 쓸 것 같은데. 2개, 7, 8, 8, 9.
고통이 나를 종말이 다가온다.
얘요. 이제 영웅 능력을 1로 만들어줘요.
영웅이여, 내 마상 신화배운 걸 환영합니다.
마격? 개꿀. 좋아요. 아, 씨. 방어, 아, 이거 박밀, 씨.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라그 떴고. 청지기. 콜다라하고 호세이시 나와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왔단 말이야. 싸겠다네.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어차피 한꺼번에 때릴 순 없어. 내야 돼 그냥.
개꿀. 좋았어. 영웅 능력 안하고 개꿀. 하하하하.
실수였군.
실수였군. 나 그럴 줄 알았다. 이거는 변이를 하겠습니다. 그럼 못 나오니까. 바보 멍충이.
공포의 선율이 널 휘감는다.
그거 안 돼, 바보야.
도끼를 휘두를 시간.
되나? 안 되지 않나? 내가 알기로 안 되는데. 근데 왜 무섭게 여기 뜨죠? 그죠? 안 되죠. 지금 놀라고 있을 거야. 아, 아파, 아파, 아파. 아빠.
크툰께서 우릴 보호하신다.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돼? Do you know? 아노말루스! 아, 화염창 아까울 수 있어. 그러면 때리고, 이렇게 하자. 빠사! 얼음화살! 내꺼 죽이기!
후계가 될 거야.
아, 이거 쓸걸. 괜히 멋있는 척 하려다가 1코짜리 썼네. 이거 쓸걸, 그죠? 뭐야, 또 있어?
영혼의 향연이 시작되리라.
영혼의 향연이 뭐 이렇게 많아?
지켜주시니.
아, 뭐 이렇게 많아. 레서를 받아라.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
왼쪽 명치, 왼쪽 명치. 아! 최악이야. 그래, 방미 뺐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해, 잘해.
크크!
내가 7장 남아서 아직 좀 시간이 있어. 좋았어. 산산조각 나쁘지 않고. 이 신지는 못 써요. 저승길이라서.
크툰님께서 날 지켜주시니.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
가자.
크툰께서 우릴 보호하신다.
크툰께서 우릴 보호하신다. 명치! 청지기한테 뚜까 맞아봐야지. 잠깐만. 격돌? 아! 형, 미안해요.
아직 내 날 지겨웠도다.
형, 잠깐만. 아, 잠깐만. 오, 내 피, 내 피, 내 피, 내 피. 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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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6 남았어. 오, 좋아. 아, 근데 이거 탈진으로 죽을 것 같아서 드론은 못 봐요. 아, 쉣. 명치 때리는 게 제일 좋은데. 명치, 제발! 명치! 좋았어. 이제부터 얘는 날 때려주기 전까지. 취하전에? 오케이, 개꿀. 좋아서 이제 죽여도 돼. 간다. 아, 1이 되네. 콜다라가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
다 빠지지 않았나 근데?
마침내 저주에서 풀려났어.
간다. 제발 살려줘, 살려줘. 어어어어, 격돌까지만 써. 격돌까지만 써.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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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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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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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오케이, 오케이. 콜 달아, 콜 달아, 콜 달아, 콜 달아, 콜 달아. 콜 달아. 1 남았어, 1 남았어. 아, 진짜.
나는 생명과 희망을
하, 어차피 죽을 건데 드로우나 더하게 하고 죽죠.
이 검을 받으세요.
에이씨. 아, 이 무한 청지기 하고 싶은데 가게 안 되네 계속. 너 죽었어. 어?
다들 거의 다 태워버렸다.
받아라! 청지기의 힘을 발사! 발사! 아, 괜찮아요.
그들의 인도하리.
너나 너나 똑같아. 빠세! 어?
장난칠 시간은 없다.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아니, 자식.
다들을 모두 태워버렸다.
하지만 화염창이 있지. 발사! 혹시 할 수 있을 수 있어. 2 데미지. 얘가 80 더 빠르거든요? 80 맞고 이것도 때려놓고. 저 세상이 뭐지 뭐. 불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쏟는군요.
제발 명치 그냥 쳐라. 명치! 아! 오케이. <laughs> 와, 죽어! 죽어! 불 뿜는 청지기다.